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요나서 이 장 일 절로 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팔십칠 쪽에 있습니다. 요나서 이 장 일 절로 십 절에 있는 말씀 함께 찾으셔서 교독하겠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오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거룩하고 복된 주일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삶 속에 하나님이 구원되셔서 건져주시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하나님을 고백하고 찬양하는 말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도 저는 사무엘상의 이 장에 나오는 그 한나가 기도하면서 아이를 갖게 되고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 이렇게 한나가 기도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구원을 얻었사오니 기쁨으로 고백하나이다. 그리고 주님을 찬양하고 고백하는 말씀들이 나오는데 사무엘상 이 장 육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한나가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하냐 하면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하나님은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그렇게 고백해요.
부함과 강함이 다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어요. 한나가 아이를 갖고 나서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할 수 있다는 게 참 기가 막힌 것 같아요. 하나님이 뭐든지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 손에 맡겨드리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살게 하시고 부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오늘 예배의 자리에 앉으셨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역사가 오늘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가득하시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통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말할 때 영혼 구원의 의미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 구원이라고 하는 뜻은 영혼 구원뿐만이 아니라 원래 뜻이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건짐을 받는다. 이게 구원이에요. 건짐을 받는다. 어디에서 건짐을 받는가? 아, 보통 우리 판교나 분당 지역에는 막다른 골목이라고 하는 게 뭐 있지도 않지만 그런 단어도 잘 쓰지도 않죠. 아, 그런데 저희 자랄 때 동네에는 아, 이게 뭐 사도가 끼어 있는 골목들, 막다른 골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골목에 잘못 들어가면 다시 되돌아 나오지 아니하면 방법이 없는 골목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어디를 통해서 나아가야 될지 모르는 길들이 종종 있었어요. 자, 이 구원이라고 하는 걸 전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 막다른 골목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이 건져주시는 사건, 이게 구원입니다. 오늘 요나가 막다른 골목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을 어겨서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다시스로 향하여 가다가 배를 탔는데 풍랑에 그만 죽게 되었습니다. 깨달은 요나가 나를 바다로 던져라. 그래서 바닷속에 빠져듭니다. 오늘 요나서 이 장 일 절로 십 절에 있는 말씀은 요나의 기도인데, 요나의 기도에 보니까 육 절에는 그런 표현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자, 오늘 여기 육신의 약함의 한계를 경험하고 연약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전능하신 엘로힘 엘샤다이 하나님이 약한 육신 가운데 우리를 건져주시는 구원의 역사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신의 건강뿐만 아니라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어떤 상황들이 있습니다. 경제적인 상황일 수도 있고, 관계에서 오는 문제일 수도 있고, 자녀들의 문제일 수도 있고, 생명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내 인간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에서 놓여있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오늘 예배의 자리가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는 그 건져주시는 은혜의 손길을 느끼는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이런 본문이고 고백이에요. 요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오늘 구 절 말씀에 보니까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살게 하시는 것, 그 하나님의 손에 속하여 있습니다. 그 고백이에요. 오늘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만 여기 한 분 한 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입술을 통해서 나를 살게 하시는 분, 나를 건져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예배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이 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하죠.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은, 지금인이라고 하는 것은 늘 현재 상황입니다. 이천 년 전에 그때 상황 속에서도 지금이었고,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도 지금 현재의 상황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지금 이 시간 이때 나에게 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천 년 전에도 있었지만 오늘 이 시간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 성도들에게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이 만만치 않습니다. 오늘 장로님 기도해 주신 것처럼 정말 쉽지 않아요. 유정자들에게도 정직함이 있어야 되고, 또 사회 전체에도 죄와 악의 뿌리들이 좀 뽑혔으면 좋겠고, 나라와 나라 사이에서도 분쟁이 좀 없어졌으면 좋겠고요. 뭐 이슬람을 중심으로 해서 요즘에 얼마나 종교 분쟁도 많이 있습니까? 경제적인 어려움도 큽니다. 계속 우리 매주 목요일마다 기도회도 갖고 있는데 우리 청년 실업의 문제도 커요. 뭐 나라에서는 임금 피크제다, 고통 분담이다, 뭐 이런 단어들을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있는데 쉽지만은 않은 시대. 사람과 사람 사이도 관계가 점점 더 복잡해졌고요. 의학이 많이 발전했다고 그랬지만 의학이 발전한 만큼 질병의 숫자나 또 어, 많은 질병들이 생겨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우리가 들어야 될 메시지가 뭐냐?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 내 모든 삶의 문제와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시는 역사가 있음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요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뭐냐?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요나서는 사 장밖에 안 되는데 요나서를 읽으면서 제가 깨닫는 게 있습니다. 다른 선지자들처럼 이름이요, 어렵지도 않아요. 요나, 거꾸로 하면 나요. 그리고 조금 더 억양을 넣어서 얘기하면 요, 나, 나. 요 내가 문제, 요 내가 문제. 요나서를 읽으면서 늘 느끼는 거죠. 왜 우리가 문제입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신데요. 요 내가 문제인 게 요나 선지자는 보세요. 하나님이 어디로 가라고 명령을 하셨냐면 요나서 일 장에 보면 아주 명료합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명령해요. 니느웨가 어떤 곳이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앗수르의 수도예요. 이 니느웨 사람이 얼마나 잔인한가 하면 나훔이라고 하는 선지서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이 니느웨 사람들은 얼마나 잔인한지 이 피에 굶주린 족속이래요. 피에 굶주린 족속. 이 앗수르가 이스라엘 백성을 무너뜨리잖아요. 근데 피에 굶주린 족속이라는, 전쟁을 좋아하는 호전적인 민족이고 잔인하다는 거예요. 요나의 생각 속에는 이 잔인한 민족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요나에게 명령하시죠. 앗수르로 가라는 거예요. 그들은 구원받지 못할 백성이라고 요나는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그들마저도 용서하시고 품으시겠다는 거죠. 요나서 마지막 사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여기 하나님의 마음이 잘 담겨져 있어요. 요나가 다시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니느웨를 바라볼 때 그 해가 얼마나 뜨거운지 박넝쿨이 이렇게 요나 머리를 감쌌는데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그게 말라버립니다. 박넝쿨이 말라버릴 때 얼마나 뜨거웠겠어요. 그 요나가 하나님 앞에 원망하니까 하나님이 요나에게 하신 말씀, 이게 요나서 마지막 부분이에요. 여기 이렇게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그들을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 그들이 죄악, 잔인함 이런 거를 가졌다 한들 내가 그들을 아끼지 않겠느냐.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구원받은 우리들 사랑하시지만 하나님의 관심도 여전히 세상에 구원받지 못한 많은 사람들에게 있다는 사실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나서를 읽어가니까, 저는 요나서를 읽으면서요, 어렸을 때 할머니 무릎에 앉아서 듣던 옛날 성경 이야기로만 마음속에 새겨지더라고요. 다른 선지자들의 그 말씀들처럼 강한 어조의 예언이 많지 않아요. 요나서를 보면 요나서 삼 장 사 절에 딱 한 번 예언이 나와요. 사십 일이 지나면 이 니느웨, 니느웨 성이 망할 것이라. 이 하나님의 예언 딱 한 절 나와요. 나머지는 이야기들이에요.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는데 두 가지죠, 두 가지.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가 마음속에 새겨야 할 교훈 두 가지. 하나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저건 구원받지 못한 백성 이렇게 생각하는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관심 갖고 계시고 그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다음 주간에 우리 추석 명절이 있는데 명절이면 많은 식구들을 만나서 참 기쁨을 나누기도 하고 반갑기도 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 믿음의 집사님, 권사님들이 명절 때가 되면 꼭 저에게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직 우리 형제들, 가족들 중에 교회 다니지 않고 예수 안 믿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는 추석 명절 때마다, 아니 추석 명절 때 아니어도 뭐 일 년에 아홉 번, 열 번씩 희제라는 거, 제사라는 걸 드리는데 목사님 이럴 때 믿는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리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서도 그런 갈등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여쭤봅니다. 집사님 어떻게 하세요? 여태까지 어떻게 하셨어요? 그랬더니 어느 집사님 그러시더라고요. 아, 명절 음식은 동서들하고 같이 잘 차리고 예법에 따라 차리고요. 아, 절할 때 보통 여자들은 잘 안 하지만 어, 이렇게 한 네 걸음쯤 물러가서요, 조용히 서서 속으로 기도한대요. 하나님, 이 마귀 사탄의 상들이 다 물러가게 하옵소서 그러신대요. 또 어떤 좀 강하신 권사님은, 기도 많이 하시는 권사님은 어, 방언으로 기도하신대요. 전 이렇게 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요. 우리나라가 기독교 일 세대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명절마다 겪는 고통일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면 오늘 요나서 말씀 속에 나와 있는 니느웨 백성들, 구원받지 못한 앗수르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이 관심 갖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 돌아오면 언제든지 그들을 용납하고 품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가 좀 지혜롭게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명절에 안 믿는 형제들 많이 계실 거예요. 저희 뭐 가정처럼 뭐 그냥 목사 집안, 뭐 장로 집안 이런 거 아니면 대부분 우리나라 많은 가족들이 다 이렇게 친척들 모이시면 분명히 그 가운데 신앙생활 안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무조건 어, 터부시 하다가 보면 갈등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혜롭게 잘 하시고 관계도 잘 하시고요. 아, 그 대신 또 이렇게 좀 잘 지내시다가 기회가 돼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 틈을 하나님이 주시면 하나님 잘 자랑하세요. 어, 거부감 느끼지 않게. 그렇잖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예수 믿는 우리를 통해서 안 믿는 사람들에게 아, 뭔가 다르다, 신앙생활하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 뭐 우리 동생은, 우리 동서는 신앙생활한다고 하더니 교회 다닌다고 하더니 뭔가 다르구나, 생각하는 것도 크고 사랑도 많구나, 그렇게 느낄 수 있도록 격려도 많이 하고 칭찬도 하고요. 예. 하나님이 혹 기회를 주시면 하나님 자랑할 수 있는 게 복음이잖아요. 하나님 자랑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지면 자랑도 하세요. 예. 그러면서 차근차근 하나님이 주시는 것, 지혜에 따라 기도하면서 예, 그렇게 잘 행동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무조건 아, 이 제사 지내는 사람들은 다 마귀야 막 그러고 그러지 마시고요. 예. 그러면 의상해요, 잘못하면. 예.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고 그랬잖아요. 오늘 말씀 속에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기도하고 또 때를 따라 잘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이 때가 되매 그들을 구원하게 될 때가 이르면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롭게 하시는 거예요. 예. 그 명절 증후군이라고 하는 말이 한국엔 있는데요. 명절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저는 명절 지나고 우리 성도님들이 아, 명절 지나고 나니까 가족들 만나고 나니까 힐링, 어, 치료됐어. 힐링 캠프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 명절 기간이. 아멘 안 하시네. 그래도 명절은 명절인가 봐요. 예? 명절 지나면서 우리 여자분들 좀 힐링 됐으면 좋겠어요. 남자분들 좀 많이 도와주시고요. 예. 요나서의 두 번째 교훈이 있죠. 어, 나요 요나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 정말 복받는 길은요, 순종하는 길이라는 거예요. 요나가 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는지 아세요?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피하여 가다가 어려움을 만납니다. 성경은요, 참 재밌는 게 있어요. 제가 요나서를 몇 번 더 묵상하고 읽으면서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니느웨로 가면 되는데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고 다시스를 향하여 갈 때 배를 만나는데 그때의 배를 만납니다. 이게 뭐냐 하면 아마 요나의 마음속에는 아, 다시스로 가라고 하는 뜻도 있나 보다. 내가 피해서 가는데 마침 배가 있구나. 그리고 탄 것 같아요. 자기 생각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멀리 도망가려고 하는 요나를 요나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큰 풍랑이 일게 해서 배가 어려움에 빠집니다. 그래서 죽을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감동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깨닫게 하실 때 깨닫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돌아오면 그게 복받는 길입니다.
순종하는 길이 지름길이고 순종하는 길이 복받는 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택해 주시지 않은 길로 가면 어려움을 겪는다는 교훈이 이 요나서를 통해서 드러나고 있어요. 문제가 발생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 우선시해야 될 건 뭐냐 하면 깨닫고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깨닫는 것을 우리가 은혜라고, 깨닫는 것도 은혜예요. 깨닫는 것도. 못 깨달으면 멀리 멀리 갑니다. 돌아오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요나는 빨리 깨닫습니다. 배에 풍랑이 일어서 빠지게 되었을 때 요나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요나가 고백하는 고백이 있어요. 내가 잘못했다는 거예요. 나를 던져서 바다에 던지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가 살리라는 거예요. 깨달았다라는 거죠. 잘 깨닫는 것. 우리의 생각이 잘못되었으면 잘 깨닫는 것도 중요해요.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보통 나는 합당하다고 생각해요. 내 생각이 맞다고 생각해요. 어린아이가 놀다가 넘어져가지고 무릎이 깨졌어요. 엄마가 무릎에 후시딘 약을 발라주면서 어, 너 조심해서 놀아, 다치지 않게. 엄마가 약을 발라주는 거예요, 무릎에. 근데 아이가 뭐라고 그러냐면, 엄마, 왜 땅이 이렇게 딱딱한 거야? 난 모든 땅이 스펀지였으면 좋겠어. 근데 엄마가 그 얘기를 듣고요, 아주 지혜롭게 얘기하는 거예요. 얘야, 뭐 땅이 다 스펀지면 나무와 꽃은 어떻게 자랄까? 농부들은 씨를 어떻게 뿌릴까? 자동차들은 어떻게 다닐까? 그랬더니 이 아이가 그 엄마의 얘기 질문을 듣고요, 아, 그렇구나 그러더라고요. 우리는 보통 자기 입장에서만 세상을 상상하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요나가 그랬습니다. 요나 거꾸로 뒤집으면 뭐라고요? 나요. 우리들도 그래요. 우리도 용서하시고 품으시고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생각보다 우리의 생각이 앞설 때가 있어요. 요나처럼 저 잔인한 피에 굶주린 족속 니느웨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이 없을 거야. 본인이 생각한 거죠. 그들마저도 돌아오면 품으시는 하나님의 사랑 생각까지도 생각 못하는 거예요. 제대로 깨달은 요나에게 하나님은 새로운 사명을 주시잖아요. 우리 성도님들 여러 가지 문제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는 문제 없었으면 좋겠는데 우리 성도님들에게 문제가 있더라고요. 이게 제 책상, 사무실 책상 오른쪽에는 우리 성도님들이 저에게 주신 기도의 제목들이 있어요. 제가 그 위에다가 제가 붙들고 기도하는 십자가를 얹어놓고 늘 기도해요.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지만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사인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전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의 삶 속에 풀리지 아니하는 문제들이 있어서 종종 고민하고 답답해하는데 그 문제를 누가 내셨을까? 문제, 문제, 내 삶의 문제의 출제자가 누구냐 하면 하나님이세요. 그럼 그 문제를 가장 잘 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 나오는 방법밖에 없어요. 요나가 돌아가다가 하나님이 물고기로 삼키게 하셔서 그를 육지에 토하게 하시잖아요. 정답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길이 사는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실패했다고 이게 끝 그러지 마시고요. 요나처럼 우리가 깨달았으면 하나님께 돌아오는, 하나님께 돌아오면서 드린 기도가 오늘 요나서 이 장의 기도예요. 깨닫고 돌아오면요, 하나님이 그것으로 끝이라고 얘기하지 아니하시고 요나서 삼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시라. 두 번째 기회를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 우리가 깨닫고 돌아오면 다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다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문제는 깨닫지 못해서 문제죠. 깨닫고 돌아오면 언제나 하나님 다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그러는데 그 우리의 욕심이죠. 독일에는 이런 전설이 있어요. 독일의 농부가요, 독일이 신앙 좋은 민족이었었잖아요. 독일의 농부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농사 짓는 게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니까 꼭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농사 지을 때 비가 필요할 때 우리가 간구할 때 비 주시고 햇볕이 필요할 때 햇볕도 주세요. 그리고 기도합니다. 농사를 시작했습니다. 씨앗을 뿌렸습니다. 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농부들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비가 필요해요. 하나님, 이제 햇빛이 필요해요. 근데 추수할 때, 열매를 맺을 때, 거둬들일 때가 됐는데 이게 웬일이에요? 알곡들이 없고 다 쭉정이만 있는 거예요. 하나님, 비가 필요할 때 비를 주셨고 해가 필요할 때 해를 주셨는데 왜 알곡들이 없고 쭉정이만 있어요? 하나님이 농부들에게 응답하시는 거예요. 얘들아, 자연 만물을 내가 다 섭리하고 주장하는데 때로는 큰 바람도 필요하다. 수분 영양, 수분의 조절을 위해서 농산물에는 큰 바람도 필요하다. 아닌 것 같지만 우리의 삶 속에 문제가 없이 평안함만 있으면 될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환난을 통해서 우리를 더 든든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가 있다라는 거죠.
오늘 마지막 정리는 제가 이렇게 해보고 싶어요. 오늘 여러분 이, 요, 요나서 이 장을 읽으면서, 저는 요나서 이 장을 읽고 읽고 또 읽었는데 이 장을 읽으면서 내, 우리의 눈에 들어오는 단어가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인생의 풍랑을 만나면, 어려운 일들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 풍랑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한번 이 장을 다시 한번 열어보세요. 여기 보세요. 요나가 지금 물고기 뱃속에 잡혀 들어갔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오늘 일 절 보니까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물고기 뱃속은 요나에게 있어서 막다른 골목입니다. 여기에서 기도합니다. 막다른 골목에서 제일 먼저 행하는 일이 기도입니다. 문제가 있다고 느끼십니까? 여러분 삶 속에 내가 지금 환난을 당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 절 보세요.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게 되었다는 거죠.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스올이라고 하는 건 그 지하, 뭐 음부, 땅의 권세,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고난 때문에 주님을 불렀다는 거예요. 평안할 때는 우리가 주님 못 보지만 고난 속에서 주님을 불렀다는 거죠. 사 절도 보세요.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시선이 고난 속에서 주님께로 옮겨갑니다. 자기 생각에서 니느웨가 아니라 다시스라고 판단하고 자기가 바라보던 땅이었는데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목표, 마음을 보고 그쪽으로 내 시선이 옮겨갑니다. 칠 절에 보니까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평안할 땐 망각했는데 곤란과 피곤 가운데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다는. 제가 종종 말씀드리는 그 영국의 기독교 작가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사람 책 얘기를 많이 하죠. 이 씨에스 루이스가 책을 많이 썼는데 아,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환란, 왜 환란이 우리에게 있는가? 환란 정말 없었으면 좋겠는데 왜 환란이 우리에게 있는가? 이건 이렇게 이분이 이야기하더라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큰 일을 당하기, 환란을 당하기까지는요, 하나님의 음성에 무관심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인생을 통해서 고통, 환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는 확성기라는 거예요. 확성기. 마이크와 같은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귓속말로는 안 되니까 하나님이 환란이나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비로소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의 자리에 앉게 하신다는 거죠.
결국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갇혔지만 물고기 뱃속에 갇혔던 요나가 하나님 앞에 울부짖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시선이 주님께로 갑니다. 부르짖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제가 이렇게 내리고 싶은데 이 장 십 절이 마지막 절인데 십 절이 얼마나 멋있는 말씀인지 몰라요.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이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물고기 뱃속 막다른 골목 속에서 요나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들으시고 요나의 마음과 깨달음을 보시고 물고기에게 명하심에 물고기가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오늘 우리가 고통과 고난의 자리에 있다고 실패한 것 아닙니다. 깨닫고 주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은 능력의 손을 펴서 우리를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 물고기에게 뭐라고 얘기했길래 요나를 물고기, 물고기가 육지에다가 토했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물고기는 물속에 사는 거 아니에요. 큰 물고기니까 육지에다 토할 수도 없잖아요. 물고기 해안가까지 어떻게 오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명하시니까 물고기가 육지까지 와서 토했다고요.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구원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오늘 육신이 연약한 분들이 있습니다. 하늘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질고로부터 토해내라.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지시기를 바랍니다. 사업의 문제, 또 일하시면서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길 바랍니다. 우리를 엮어놓고 있는, 묶어놓고 있는 많은 일들아, 사랑하는 종들을 토해내라. 하나님이 명하시면 문제로부터 해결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요, 구원은 어디에 있다고요? 여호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오늘 육신이 연약하고 삶의 문제로 짓눌려 있는 분들에게 오늘 이 음성, 구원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시길 바랍니다. 질병으로부터 놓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삶에 나를 짓누르는 문제로부터 구원받는 역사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